자, 오늘은 프로그레시브 주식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세 가지 이유를 짚어보죠. 요즘처럼 주식 시장이 최고점에 가까울 땐 솔직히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막막하죠. 그런데 말이죠. 프로그레시브라는 아주 탄탄한 우량주가 고점에서 무려 25%나 떨어졌습니다. 바로 이 하락이 우리 같은 장기 투자자들에겐 저가 매수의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첫 번째 이유부터 볼게요. 바로 이 회사의 막강한 시장 지배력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자동차 보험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잖아요. 다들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니까요. 프로그레시브는 그냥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. 이 치열한 시장에서 업계 2위 선두주자입니다.
보세요. 스테이트팜 바로 다음으로 시장의 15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엄청나죠?
이렇게 규모가 크다는 건 그만큼 리스크를 분산하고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뜻이죠.
두 번째, 바로 수익성입니다. 어떻게 돈을 이렇게 잘 버는 걸까요?
비결은 바로 underwriting에 있습니다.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수익을 내는 기술이죠.
다른 회사들은 본전치기 하기도 바쁜데 프로그레시브는 이걸로 꾸준히 이익을 냅니다.
쉽게 말해 보험료 100달러를 받으면 약 8달러가 이익으로 남는다는 겁니다.
이게 쌓여서 지난 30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무려 17%나 됐습니다. 대단하죠?
자, 마지막 세 번째 이유입니다. 바로 인플레이션에 강하다는 점이죠. 요즘 인플레이션 쉽게 안 끝날 것 같죠? 여러 구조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.
사실 인플레이션은 보험사에겐 양날의 검이에요. 비용도 늘지만 기회도 생기거든요.
하지만 프로그레시브는 강력한 가격 결정력으로 보험료를 올려서 비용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결론적으로 투자자 입장에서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?
현재 주가는 이익 대비 12배 수준인데 이건 꽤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런 시장 지배력과 수익성을 감안하면 지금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저점 매수 기회 아닐까요?